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지금 나아갑니다.
날 사랑하시는 아버지께 지금 예배드려요.
모든 것 아시는 나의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지금 나아갑니다. 날 사랑하시는 아버지께 지금 예배드려요. 모든 것 아시는 나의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28장 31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28장 31절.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들으러 출발해 볼 거예요. 오늘은 복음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들려드릴게요. 자, 그럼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말씀 구호 힘차게 외치고 시작할게요. 자, 구호 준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그러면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드릴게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이 그림 한번 같이 볼까요? 오빠랑 여동생이 같이 밖에서 뛰어놀았나 봐요. 그런데 두 사람이 뭐가 다르죠? 오빠는 너무 열심히 놀았는지 여기저기 흙이 많이 묻었어요. 근데 여동생은 깨끗하지요. 자, 두 사람 중에 목욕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여기저기 더러운 것이 묻은 오빠가 목욕이 필요하겠죠. 엄마가 두 사람을 보면 오빠를 데리고 가서 깨끗이 씻겨주실 거예요. 이렇게 목욕이 필요한 친구를 깨끗하게 씻겨주시는 거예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어떤 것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서 그것을 전해주었던 사람이 나와요. 자, 어떤 것을 전해주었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다 같이 살펴볼게요. 친구들, 이제 우리 바울이 누군지 다 알죠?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한 바울은 자기가 믿게 된 예수님을 전하며 살았어요. 가까운 곳에도 먼 곳에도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여기저기 교회도 많이 세워졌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어려운 일도 많이 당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여행했어요. 바울이 이렇게 계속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 여행을 하다가 이제 아시아라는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아시아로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방향을 바꿔서 비두니아라는 곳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그곳으로 가는 것도 허락하지 않으신 거예요. 결국 바울은 비두니아를 지나서 드로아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캄캄한 밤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놀라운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어떤 한 사람이 나타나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아, 하나님께서 내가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바울은 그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가 하나님께서 가기를 원하시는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마게도냐로 여행을 떠났어요. 바울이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은 마게도냐가 아니라 아시아였지만 바울은 자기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순종한 거예요. 이렇게 배를 타고 멀리 멀리 여행하다가 드디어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첫 번째 성인 빌립보 성에 도착했어요. 빌립보에서 지내던 어느 날 바울과 또 함께 다니던 사람들이 기도할 곳을 찾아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러다가 강가에 여러 명의 여자들이 앉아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바울은 그 여자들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뭘 했을까요? 역시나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 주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들 중에는 루디아라는 여자도 함께 있었어요. 이 루디아는 하나님은 믿고 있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모르는 여자였어요. 이 루디아는 바울이 전해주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때 루디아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루디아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거군요. 저도 이제 예수님을 믿을래요. 이렇게 루디아는 바울이 전해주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루디아는 바울을 자기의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이제 루디아뿐만 아니라 루디아의 가족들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세례를 받았어요. 자, 친구들, 바울이 원래 가고 싶어 했던 곳이 어디라고 했죠? 네, 맞아요. 바울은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바울을 인도해 주셨나요? 네, 마게도냐로 인도해 주셨죠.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필요한 마게도냐로 바울을 인도해 주신 거예요. 바울은 자기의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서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결과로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자, 친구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열심히 전했던 이 복음이 뭘까요? 이 전도사님이 몇 번 이야기해 줬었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 아직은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복음이라는 말의 뜻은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자, 무엇이 기쁜 소식일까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소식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친구들, 이 기쁜 소식을 우리들만 알고 있으면 될까요? 이 기쁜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알려줘야 하겠죠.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해요. 자, 그러면 친구들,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복음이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가까운 곳이 될 수도 있고 먼 곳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 먼 나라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했는데 누구시죠? 네, 선교사님들이에요. 선교사님들은 먼 다른 나라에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계세요. 우리는 이렇게 먼 나라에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해요. 그러면 가까운 곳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복음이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만약에 나랑 사이가 안 좋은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도 복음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그 친구에게도 복음이 필요해요. 만약에 가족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도 복음이 필요해요. 이렇게 복음은 복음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복음이 필요한 곳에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이 기쁨을 함께 누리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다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또 다짐하면서 힘차게 함께 외쳐볼게요. 복음이 필요한 곳에 예수님을 꼭꼭 전할래요.
네, 친구들, 그러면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자녀 삼아주신 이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된 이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누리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복음이 필요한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복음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10과 복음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바울은 깜깜한 밤에 환상을 보았어요. 바울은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 환상을 통해 성령님은 바울을 마게도냐로 보내셨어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고 부탁하고 있는 마게도냐의 사람의 얼굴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그리고 그 환상을 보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마게도냐로 떠나게 되는 바울의 얼굴도 스티커로 붙여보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10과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이름을 적어보아요. 자람아, 하나님은 복음이 필요한 곳에 꼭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신단다. 가족, 친구, 친척 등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자. 여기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들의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 있나요? 그 가족의 이름을 적어보아요. 우리 친구들의 친구들 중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 친구의 이름도 적어보아요. 우리 친구들의 친척 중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친척의 이름도 적어보아요. 이렇게 이름을 적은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진짜 진짜 필요해요. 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다짐해봐요. 자람이 가정활동, 말씀을 따라 읽고 기도해요. 부모님과 함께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을 읽으며 우리도 복음이 꼭 필요한 곳에 복음을 전하는 자녀가 되기로 결심해봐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서는 이 기도문을 가지고 축복하며 우리 친구들을 기도해 주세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복음이 필요한 곳이 아직도 많아요. 그런 곳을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복음이 필요한 곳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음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신나고 재미있는 10과 홈워크북 시간이에요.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성경 이야기를 읽고 난 후에는 퍼즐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하세요. 하나야, 바울은 자신이 생각했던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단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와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지. 복음이 필요한 곳이 어디인지 성령님 하트를 따라가며 색연필로 이어보자. 복음이 필요한 곳이 어디인지 성령님 하트를 따라가며 이어보도록 해요. 슝, 성령님 하트를 따라가 봅시다.
아, 이렇게 성령님 하트를 따라가서 만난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요. 다른 성령님 하트도 따라가 연결해 보세요. 가족 중 한 분이 말씀을 읽어주세요. 말씀을 읽은 후에 함께 따라서 기도합니다. 모든 활동을 마친 후에 가정 확인란에 스티커를 붙여 교회로 보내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내 계획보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이 필요한 곳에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